천구백삼 년 오늘 선구적 한국 이민자들이 하와이에 도착해 위대한 미국 역사의 새 장을 열었고 그날부터 이들은 미국의 성장과 힘, 번영에 일조했다.
지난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한국계 미국인들의 헌신과 노고를 치하하는 서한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의 아시아계의 입지가 변화하고 있다는데요. 특히 중국 차이나타운이 심각한 타격을 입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미국에서 아시아의 대표는 중국과 일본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한국은 아는 사람만 알거나 과거 한국 경험이 있는 소수만이 한국 문화에 대해 알고 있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과거 전자제품부터 애니메이션, 게임에 이르기까지 문화적, 기술적으로도 미국 사회에 잘 알려졌었고, 중국 역시 아시아의 거대한 대륙국가, 아시아 문화의 상징성으로 익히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특히 중국의 경우 차이나타운을 중심으로 한 미국 내 중국 커뮤니티가 활발해서 익숙한 서방 문화가 아닌 아시아 문화를 체험하거나 느껴보려는 미국인들 사이에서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차이나타운은 천팔백사십팔 년에 생긴 가장 오래된 미국에 있는 차이나타운으로 길거리에는 중국 음식 냄새가 풍기고 중국스러운 장식들과 중국풍 상점들로 인해 항상 사람들이 북적였던 곳입니다. 미국 전역에 있던 차이나타운들이 인기가 많을 때는 지난 십 년 전 중국이 굴기를 외치던 때인데요. 중국과의 교류가 활발해지고 중국에서 온 여행객들이 차이나타운에서 소비를 하면서 차이나타운에 중국인 이주민이 늘어나고 경제적으로 여유로워지면서 차이나타운 부지도 확장되어 갔습니다. 반면 코리아타운은 차이나타운에 서서히 밀려 축소되기 시작합니다. 코리아타운이 축소된다는 것은 그곳에서 생활 터전을 이루고 살고 있는 한국계 미국인들의 삶이 가난해지고 미국 내 입지가 줄어든다는 것을 의미하죠. 그에 비해 차이나타운은 불황을 모를 정도로 계속해서 영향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에서 차이나타운에 대한 인식이 급변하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정부 때부터 미국이 중국과 대립을 시작하면서 미국인은 물론 전 세계적으로 반중 정서가 불기 시작했는데요. 그동안 세계 경제에 새롭게 떠오르는 파트너로 인식되어 왔던 중국이 트럼프 정부 때 그 실상이 까발려졌기 때문이죠. 중국과의 우호를 증진시키기 위해 세워졌던 차이나타운과 공자학원, 중국 유학생, 중국과의 파트너십이 알고 보니 산업기술 갈취, 중국 스파이 거점 및 육성, 사회 혼란을 부추기는 가짜뉴스 양산본부 등이었던 것이었죠. 미국 내 도움이라곤 전혀 없는 중국과 차이나타운의 행동에 아무리 다민족 다문화를 포용하는 미국이라도 미국인들의 애국심 앞에서는 철저하게 외면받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정점을 찍은 게 바로 코로나에 대한 중국의 태도였습니다. 최초 발생지가 중국 우한이라는 게 명백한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중국은 미국에서 발생했다 혹은 미군이 퍼뜨렸다 같은 억지를 부리며 자신들의 잘못을 미국에 떠넘기려 했죠. 그동안 경제 때문에 참아오던 미국인들 눈에 중국인들의 태도와 폐쇄성, 뻔뻔함, 윤리와 도덕, 예절까지 저버린 행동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미국인들의 시선 변화는 곧 차이나타운에서 명확하게 드러나기 시작하는데요. 코로나 이전 미중 대립이 극심할 때에도 미국 차이나타운을 찾는 고객이 많았지만 코로나 이후 차이나타운을 찾는 고객의 발길이 뚝 끊기기 시작했습니다. 뉴욕 퀸즈 플러싱의 중국인 경제인협회 조사에 따르면 대략 사십 퍼센트가량 매출이 감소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호텔과 스파숍을 비롯한 일부 업종에서는 매출 타격이 칠십 퍼센트에 이르기까지 하면서 임대료조차 내기 어려울 정도라고 합니다. 사람의 발길이 끊기자 가게 영업시간도 줄어들고 폐점하는 가게들이 늘자 빈 건물에는 중국을 욕하는 낙서들과 깨진 유리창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코리아타운에 사람들의 발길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우선 중국과 달리 한국은 미국과 우방국인 관계로 기본적으로 한인들은 미국에 대립하는 감정이 없습니다. 거기다가 케이팝의 이미지는 욕과 노골적인 가사가 많은 미국 음악과 달리 긍정적인 메시지와 건전한 이미지를 내세우고 있어서 한류 문화를 접한 미국인들 인식에는 코리아타운은 차이나타운과 결이 다른 것이었죠. 그리고 중국은 한국전쟁 당시 미군과 중공군이 제대로 맞붙은 장진호 전투를 영화로 만들어 중국이 미국의 대승을 거둔 전투라고 역사 기록과 분석이 끝난 역사를 왜곡하기까지 했죠. 하지만 한인들과 코리아타운은 한국전쟁 당시 참전한 미군들을 초대해서 식사를 대접하거나 행사를 마련해서 그들의 헌신과 희생을 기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달해 왔습니다. 코로나 초기에는 한국 정부 차원에서도 한국전쟁 참전용사와 한국의 봉사활동을 한 미국인들에게 마스크와 생활 필수품들을 전달하며 한국전쟁이 끝난 지 칠십 년이 넘어도 받은 은혜를 보답했습니다. 군인에 대한 존중이 그 어느 나라보다 강한 미국인들이 코리아타운으로 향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것이죠. 한때 차이나타운에 밀려 플러싱 코리아타운의 상징인 코리아 빌리지까지 중국계에 인수되어 코리아타운은 몰락하는 이민자촌이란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 년 만에 백 개 이상의 업소가 증가하며 열 개 중 일곱 개가 한인 업소라고 하는데요. 노던 블러바드 상권 실태 조사에 따르면 퀸즈 플러싱 메인 스트릿에서 이백삼십사 스트릿까지 위치한 한인 업소 수는 모두 오백육십구 개로 지역 상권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육십팔 점 팔 퍼센트로 다시 번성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한식당의 증가 현상이 두드러졌다는데요. 타인종 요식업소가 육십이 개에 불과한 반면 한인 요식업 매장이 점유율이 칠십일 퍼센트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미국 내 한식 인기가 어느 정도인지 가늠할 수 있는 척도이죠. 이뿐만 아니라 개인 병원, 미용실, 회계사, 변호사 등 전문 직종에서도 압도적인 비율을 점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인들의 경제활동이 활발해지고 코리아타운이 다시 활기를 되찾자 한인 대형 상가들이 신축되거나 한인들이 상가 매입에 나서면서 중국계에 인수되었던 코리아 빌리지까지 다시 한인 사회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미국 한인 부동산 전문가들은 하나같이 입을 모아 말합니다.
예전에는 파죽지세로 상권을 키워나가는 중국계를 피해 한인업소들이 변방으로 밀려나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최근에는 오히려 케이팝과 K-푸드, K-뷰티 등을 앞세워 한인 상권을 키워나가고 있다. 끊임없는 변신과 함께 타인종과 상생하는 법을 배운다면 한인 상권이 다시 부흥을 맞을 수도 있을 것이라 기대한다.
미국 내 한인들은 저마다 미국 사회에 적응하며 한미 간의 뿌리 외교를 지탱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역시 한국에서 스파이 짓을 하는 공자 학원과 가뜩이나 중국이 한국의 문화와 역사들을 자신들의 것이라며 억지를 부리고 왜곡하면서 오히려 한국을 자신들의 속국이라 말하고 국가 간 존중과 예의도 차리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한국 제품을 무단으로 베낀 짝퉁 제품으로 한국의 이미지를 시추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요. 하루빨리 한국의 안보와 경제 중심지에 침투하는 차이나타운과 차이나머니를 창설했으면 좋겠습니다.